다 같이 찬송가 사백육십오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믿는 나, 나 위에 진실하고 날 보는 자 위해서 정결코 담대하여 이 세상 환난 중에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저 원수도 내 참된 친구 삼고 남 주면서 행한 일 잊으리. 연약한 나 늘 온유 겸손하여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바빠도 나 힘써 기도하며 주와 함께 늘 교제하리라. 주 가신 길 그 발자취를 따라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아멘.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교회를 이끌어가시는 담임 목사님과 또 동역하시는 사모님, 또 부교역자들과 또 당회원들, 또 여러 직분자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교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 되게 하시고, 진행하는 모든 사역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는 사역들 되게 하옵소서. 또 이번 주일부터는 대림절을 시작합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감사와 기쁨으로 축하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의 삶을 올려드릴 수 있는 하루하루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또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두 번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나라의 복음의 불씨가, 복음의 씨앗이 꺼지지 않기를 위해서 정치인들이 나라의 안위와 국민의 삶을 위해 정직하고 투명하고 최선을 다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세 번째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병마와 싸우고 있는 그 시간이 도움이 되시고 힘이 되시는 주님을 더욱더 간절히 의지하고 신뢰할 수 있는 기회의 역전의 발판으로 삼게 해달라고, 아파하는 삶에 힘들어하는 자신의 삶을 비관하지 않고 주님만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는 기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해, 나라와 민족을 위해, 환우들을 위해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핏값으로 세워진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이름만 드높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리더자인 담임 목사님과 또 옆에서 동역하는 우리 사모님, 또 부교역자들 한 사람 한 사람, 또 항종 직분자들, 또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주님의 몸된 가지에서 뻗어나가는, 그래서 성령으로 묶인 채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귀하고 복된 우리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산 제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진행하는 모든 사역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귀하고 복된 사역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주일부터 또 대림절이 시작됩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 땅의 교회에 어떤 사역이 이루어지는지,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 가운데 그 믿음의 신앙이 무엇이 중요한지를, 그 본질을 기억하게 하시고 감사와 기쁨과 행복함의 하루하루의 대림절의 기간들을 보낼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믿음의 가정에 반석에 바로 서게 하시고 악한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며 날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무장되어지고 무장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나라와 민족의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온 그 모든 시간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빠른 시간 안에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복음의 씨앗들, 복음의 불씨들이 꺼지지 않도록 기도를 더욱더 많이 하는 우리 한국 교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치인들 있습니다. 나라의 안위와 또 국민들의 안전, 국민들의 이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투명하고 정직한 일들을 해 나갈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대통령을 붙잡아 주시고 나라의 모든 국정을 결정할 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운 마음 가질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에 아픈 환우분들 많이 있습니다. 병마와 싸우고 있는 그 병상이 어, 육체는 힘들고 아픈 상황이지만 그들의 마음과 믿음만큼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귀하고 복된 신앙의 간증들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내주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주시고 성부 하나님의 귀한 능력과 섭리와 계획이 우리 아픈 환우분들 속에서도 일어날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자신의 삶을 비관하지 아니하며 그 시간 시간마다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더욱더 의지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으로 친히 채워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다 같이요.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두 가지 표적에 대한 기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백부장의 종을 낫게 해주신 기적이고요. 두 번째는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려주신 기적입니다. 이 두 기적은 전혀 다른 예수님의 사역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먼저 백부장의 종을 낫게 해주신 이야기 속에는 예수님을 향한 백부장의 신뢰와 믿음을 볼 수 있고, 또 그의 친구인 유대 장로들의 간곡한 부탁이나 청이 있었습니다. 반면 과부 이야기에는 그 누구의 간청이나 부탁, 심지어는 예수님을 향한 과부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조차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려주셨습니다. 이 두 가지 표적을 통해 알 수 있는 주님의 일하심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다양한 방면에서 적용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노트북이 필요한 아들과 딸이 있다고 봅시다. 그런데 이 아들은 그 부모님을 볼 때마다 노트북이 필요하다고 계속 어필합니다. 왜 필요한지, 내가 노트북을 사주면 그것으로 무엇을 할 건지 구체적인 자신의 계획을 부모님께 알려주면서 끊임없이 부모님께 노트북을 사달라고 조릅니다. 부모님이 아들에게 노트북을 사줄까요? 안 사줄까요? 아, 나쁜 일에 쓰겠다는 것도 아니고 뭐 게임을 하려고 사는 것도 아니고 자신이 공부하고 자기 개발하는 데 사용한다는데 계속 간청하고 조른다면 안 사줄 부모님이 없을 겁니다. 반면에 딸도 노트북이 필요해요. 그런데 이 딸은 아들처럼 자신이 컴퓨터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밤 열두 시가 될 때까지 혼자 스터디 카페에 있는 공용 피씨로 강의를 듣, 듣고 집에 옵니다. 그러니 밤 열두 시가 넘어서야 지친 기색으로 집에 들어와요. 그런데도 부모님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던 부모님의 마음이 어떨까요? 짠하죠. 불쌍하죠. 왜냐하면 저 딸도 노트북에 필요한 걸 뻔히 알고 있는데, 아니 필요하다고 사달라고 조르지도 않고 말 한마디 하지 않고 혼자 묵묵하게 밤 늦게까지 그렇게 카페에 가서 공용 피씨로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 부모님 마음에 감동이 와서 딸에게 노트북을 사줄까요? 안 사줄까요? 사주죠. 결국 부모님은 간절히 매달리는 아들에게도 반대로 아무 말이 없는 딸에게도 노트북을 사주게 됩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마음이 바로 이와 같다는 겁니다. 어떤 성도들에게는 간절히 부르짖는 믿음과 기도를 원하시기도 하고, 어떤 성도들에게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주님이 먼저 찾아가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중에 어느 한쪽만이 정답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각자 처한 상황이 다릅니다. 각자의 삶의 환경에 맞게 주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서로의 환경을 보고 비난하거나 탓할 필요가 없는 거죠.
백부장이 어떤 사람입니까? 로마의 권력자입니다. 그러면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면으로 그 종을 낫게 할 조치를 취했을 겁니다. 의사도 찾아가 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구했을 거예요. 그럼에도 낫지를 않으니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서 예수님께 간청하며 말씀만으로도 나을 수 있다는 믿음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반면 과부의 상황은 다릅니다. 과부는 고대 근동에 존재하는 사회적 최약자입니다. 과부라는 여인은 남편이 없는 여인이라는 점은 공통되지만 아들이 있는 과부와 아들이 없는 과부로 나누어집니다. 아들이 있는 과부는 그 아들이 남자이기 때문에 그 아들이 경제적인 활동을 할 나이가 되면 그 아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먹고 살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반면에 아들이 없는 과부는 여자라는 자신의 신분으로는 도저히 사회적인 활동이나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아들이 없는 과부는 뭘 먹고 살아갈까요? 어떻게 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남의 밭에 나아가서 추수하고 땅바닥에 떨어진 알곡을 주워 먹는 거지로 살아가거나, 남에게 구걸을 하거나, 아니면 어쩔 수 없이 몸을 팔아서 살아가는 기생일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기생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정욕을 탐하고 자신의 이득을 탐하는 나쁜 기생이 있고, 이렇게 과부여서 어쩔 수 없이 생계를 위해 살아가는 불쌍한 기생이 있는 겁니다. 그럼 본문에 나오는 과부는 어떤 사람입니까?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아들이 예수님께 뭐라 그래요? 죽은 아들을 향해서 청년아 일어나라 그러죠. 그러면 이 아들은 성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과부일지라도 그동안 성인이 된 그 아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한, 그러니까 보통의 삶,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아들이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이 여인은 앞으로 뭐 먹고 살아가야 됩니까? 기생일을 하거나 주워 먹는 거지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인의 상황과 앞에 나온 백부장의 상황은 전혀 다른 겁니다. 백부장은 권력이 있고 친구들이 있고 자신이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 믿음도 보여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과부인 여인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삶의 희망도 소망이 다 끊어진 상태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을 기력조차 여력조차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보고 그분께 나아가고자 하는 삶의 의지조차 없는 아주 비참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먼저 다가가셨습니다. 먼저 여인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의 삶에 공감하시며 여인의 그 어떤 말도 없이, 여인의 간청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죽은 아들을 살려주시죠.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최선의 노력을 다하면서 주님께 간절히 매달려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다 이루어집니까? 기도하면 다 이루어집니까? 말씀에 정확히 나와 있어요. 기도하면 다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기도만 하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기도자의 참된 자세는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최선의 노력을 다 해야 하는 겁니다. 수능을 앞둔 학생이 공부는 하지 않으면서 금식 기도하고 작정 기도하고 기도원에 들어가서 하루 종일 예배만 드린다고 해서는 시험을 잘 볼 수 없는 거죠. 백부장은 자신이 처한 상황 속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했습니다. 주님을 신뢰했고 예수님께 손님들을 보냈고 예수님이 말씀만으로도 내 종을 낫게 해주실 수 있다라는 부르짖는, 간구하는 참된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처한 상황 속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최선의 노력을 다 해야 합니다. 섬길 수 있으면 섬겨야 되고요. 할 수 있으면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심지어는 기도조차 할 수 없는 최악의 상황이라 할지라도, 삶의 그 어떤 소망과 희망도 남아있지 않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주님께서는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아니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죽기까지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먼저 저와 여러분들을 죽기까지 사랑해 주셨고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도 사랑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시는 분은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을 불쌍히 여기시며 늘 울지 말아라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삶의 문제와 상황들을 변화시켜 주시길 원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합시다. 최선을 다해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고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면 도저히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나를 찾아와 주시는 주님을 먼저 떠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한 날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새벽 시간에 이른 단잠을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다시 한번 확신합니다. 우리는 각자 처한 상황이 다르고 또 삶의 문제의 크고 작음이 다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의 상황에 맞게, 우리의 믿음과 현실에 맞게 다가오시고 찾아오시고 말씀하시는, 그리고 우리 삶에 공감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최선을 다해 정직하게, 투명하게, 겸손하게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주님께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최선을 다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반면에 일어날 기력조차 없는 좌절하거나 낙심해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주님, 그 어떤 조건도 바라보지 않으시며 있는 모습 그대로 찾아가시고 감싸주시고 안아주시고 울지 말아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시온성 보좌 앞에 나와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내어놓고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는 입술과 심령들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온전히 주님께 나아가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한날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